할렐루야. 네, 우리 더세움 가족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아, 오늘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수요 성경 공부 아, 디모데 아, 디도서 삼 장을 함께 아, 나누겠습니다. 아, 디도서도 이제 마지막 장의 말씀이죠. 그래서 오늘까지 해서 목회 서신 이 디모데 전후서와 디도서를 함께 아, 마무리하게 됩니다. 아, 마지막 그 우리 디도서 삼 장에서 어, 어떠한 또 말씀이 나오는지 함께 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디도서 삼 장의 핵심 주제는 교회와 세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분명히 다르지만 아, 마치 교회가 어떤 세상과는 단절된 그런 어, 집단의 그런 어, 거주지처럼 아, 그런 아, 왕국을 세우는 공동체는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아, 디도서 삼 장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은 어, 이웃과 사회와 국가와 세계와 연결되어 교류하며 살아야 되고 또 그런 삶에는 항상 영적인 긴장감이 따르게 된다는 것을 아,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 그래서 바울은 성도들이 유지해야 할 그런 신앙적인 자세와 또 바른 행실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고 그 내용들을 뒷받침하는 그런 신학적인 기초를 아, 디도와 또 그레데 성도들에게, 그레데 섬에 있는 그 가정교회들에게 아, 마지막으로 어, 권면하고 있습니다. 아, 구체적인 이 말씀들을 같이 나누면서 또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에게 또 더세움 공동체에게 또 이 땅의 교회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시는지 그 말씀을 우리가 같이 나누고 또 순종하며 실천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디도서 삼 장의 그 주제를, 구조를 한번 보면 먼저 일 절과 이 절에서 바른 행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 또 두 번째는 의로운 삶의 근거가 되는 원리에 대해서 삼 절부터 팔 절까지 계속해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자연인의 상태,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 전에 죄인 되었을 때의 상태를 삼 절에서 이야기하고 오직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얻었음을 또 사 절과 육 절을 통해서 증거하고 있고 또 그 구원의 결과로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은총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칠 절과 팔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세 번째로 교회의 해가 되는 요소들, 네, 구 절과 십일 절에서 또 디도서에서 다루었던 그런 거짓 교사들의 내용들을 다시 언급하면서 아, 이야기 나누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디도에게 또 그레데 성도들에게 마지막 당부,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할 것을 아, 이야기하며 또 개인적인 내용들을 아, 담고 있습니다.
자, 디도서 삼 장의 내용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내용을 같이 읽어가면서 그 말씀의 또 의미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 절과 이 절에는 바른 행실에 대해서 어, 기록하고 있는데요. 일 절과 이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그들로 하여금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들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지난주에 나누었지만 디도서 이 장 가운데서 그리스도인의 행실에, 선한 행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뭐 남녀노소 또, 어, 종들에 대해서 그 사회적 책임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모든 것을 아, 그렇게 이야기하는 목적과 이유는 바로 아, 하나님을 선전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함이었다는 것을 우리 지난주에 함께 나눴죠. 아, 그 연장선상에서 이 일 절과 이 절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디도서뿐만 아니라 다른 그 복음 서신들의, 아, 다른 서신을 통해서도, 아, 예를 들면 밑에 나와 있는 로마서 십삼 장 우리, 아, 일 절 말씀에도 보듯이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아, 그래서, 아, 이 세상의 그 주권자들에게, 아, 그들의 뜻을 따를 것을 또 이야기하며 사회적 질서를 지켜야 된다는 것을 뭐 그런 어떤, 아, 공공성이라든지 사회적 책임에 대해서, 어, 순응하는 그런 말씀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물론 사회에서 기독교를 정말, 아, 뭐 핍박하는 나라가 있다고 했을 때, 아, 그것의 그 믿음의 문제에 있어서는 또 우리가 여러 가지로 갈등을 하고, 어, 또 생각을 해봐야겠지만 그 일반적인 상황 가운데서, 아, 나라의 권세를 잡은 통치자들과, 아, 그들의 일에 대해서, 어, 복종하며 순종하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아, 덕목을, 아, 나타내는 일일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아, 그래서 그렇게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넘어가서 두 번째로, 어, 의로운 삶의 근거가 되는 원리에 대해서, 어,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아, 첫 번째는 자연인의 상태라는 것이죠. 아, 삼 절 말씀 보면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예수님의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전에, 아, 제가 이제 피차 일반이라고 이제 적었는데요. 우리도 그들과 같은 똑같은 죄인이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디도서에 있는 그 교회 안에 있었던 많은 갈등들, 또 아, 교회 바깥에서 있었던 그 교인들과 일반 사람들에 대한 갈등들을 사도 바울도 잘 알고 있었고, 아, 어떻게 보면 서로를 정죄하며 또 심판하며 다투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아, 교회 안에 있는 그 교회 믿음의 공동체들이 아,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을 바라볼 때 아, 정말 하나님의 믿음을 전해야 하는 사람으로 바라볼 것을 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 우리들도 어, 하나님의 은총을 입기 전에는 아, 그들과 비슷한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을 깨달으라는 것이죠. 아, 그래서 서로 정죄하고 미워할 것이 아니라 아, 함께 하나님의 은혜로 어, 거듭나고 또 아, 세상에서도 빛과 소금으로 선한 일을 아, 위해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아, 화합을 이야기하고 있는 아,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 마찬가지, 지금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 교회 안에 있는 많은 성도들, 하나님의 자녀들도 사실은 그 세상에 사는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같은 그런 죄인이, 죄인이라는 것을, 죄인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함부로 그들을 심판하거나 판단하거나 정죄하기보다는 먼저 우리들 가운데 있는, 우리 눈에 있는 들보를 보는 것이 더욱 필요하고, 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 가운데서도 마음이 착하고 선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오히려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아직 그 속사람이 변화되지 못해서, 변화되지 못해서 정말 믿는 사람으로서 본을 보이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현실에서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모든 사람들에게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시는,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은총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선한 피조물로 거듭나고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사도 바울이 디도를 통해서, 디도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두 번째로 그 구원 사역에 대해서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에서 기록하고 있는데요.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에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이렇게 기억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 바깥에 있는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죄인이었지만, 그래서 선한 행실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안에 없었지만, 사 절 말씀에 우리 빨간색으로 표시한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 사랑하심, 그 은혜가, 그 구원의 은혜가 우리에게 성령으로 함께 했기 때문에 우리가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겼다라는 것을 아, 사도 바울이 강조하고 있어요. 즉 우리는 우리 스스로 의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없지만 아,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변화됐고 거듭났고 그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아, 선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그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삼 절과 팔 절 말씀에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정부와 또 모든 사람들을 대할 때, 사회 가운데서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정말 선한 행실 가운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가지만 사회에서는 사회적 책임을 다 하면서 정말 빛으로 소금으로 살아가야 될 그런 의무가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어쨌든 그것을 통해서 복음이 뻗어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근거는 바로 성령의 은혜와 능력뿐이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아, 그렇게 살아갈 때의 결과를 또 칠 절과 팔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구원을 주신 그 은혜를 주신 그 결과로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살게 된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구원의 그 결과는 우리가 소망을 따라서, 영원한 그 소망을 따라서 상속자가 되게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또 의미하고, 또 두 번째로 그 구원의 결과로 우리, 우리가 세상에서 선한 일을 힘쓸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선한 일을 힘쓰게 된다는 것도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따라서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다는 것. 아, 이것이 교회 안뿐만 아니라 세상에서도 모든 사람들에게 아름답고 유익하게 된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아, 이것은 참 지금 이런 팬데믹 상황 가운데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참 많은 유익을 주는 그런 말씀이라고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교회 안에서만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세상에서 반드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것은 모든 교회의 사명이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서 정말 빛과 소금으로 선한 행실로 살아가는 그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또 그 모든 것이 모든 사람들에게 유익을 줄 수 있는 그러한 그 실천이 될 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복음이 전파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게 된다는 것. 그것이 사도 바울이 그레데 섬에 있는 교회들에게 원한 모습이 아니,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특별히 그 두 번째 주제, 의로운 삶의 근거가 되는 원리, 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조금 정리해서 한번 같이 또 나눠보면 아, 다섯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높은 수준의 생각과 자세와 행실이 요구된다라는 것이죠.
네. 아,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세상이 생각하는 기준의 이상으로 더 높은 그런 어떤 그 믿음의 수준 이상, 예, 아, 그런 도덕적인 수준과 또 아, 선한 영향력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은 아, 복음을 전하기 위한 아, 그런 목적 아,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아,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세상에 어떤 그 가르침과 어떤 지식으로 예수님을 전하는 시대는 이미 지났다는 것을 우리가 지금 현실 가운데 보고 있죠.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교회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 그런 교훈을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는 모든 성도들에게는 불순종과 하나님을 멀리하며 이기적으로 행했던 과거가 있다라는 것이죠. 아, 그래서 우리들도 아까 뭐 피차일반이라는 그런 단어로 요약을 했지만 우리들도 그들과 다르지 않은 그런 죄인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통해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 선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 그것은 우리의 결심과 의지로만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아, 성령 하나님을 의지할 때 그 능력으로, 성령님의 능력으로만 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을 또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요. 네 번째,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용서받는다. 네, 우리가 정말 죄인이지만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죽음과 부활로 우리가 하나님께 더 의롭게 나갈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우리의 능력이라는 것을 또 말씀 가운데 깨닫게 합니다. 또 우리에게는 하나님과 함께 영원을 누리는 영광에 대한 소망이 있다. 네, 부활 소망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을 이 말씀 가운데 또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 그것을 아, 디도가 아, 또 그레데 섬에 있는 성도들과 함께 아, 나누기를 원하고 가르치기를 아, 원했던 것입니다. 아, 그럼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세 번째 주제는 교회 해가 되는 요소들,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인데요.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변론과 족보 이야기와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은 피하라. 이것은 무익한 것이요 헛된 것이니라. 이단에 속한 사람을 한두 번 훈계한 후 멀리, 후에 멀리하라. 이러한 사람은 네가 아는 바와 같이 부패하여 스스로 정죄한 자로서 죄를 짓느니라. 네. 아, 우리 디도서 뭐 일 장과 이 장에서 계속 이야기했던 그런 거짓 교사들, 특별히 아, 할례당, 그 율법주의에 빠져있는 그 유대인 출신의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경계하는 말씀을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그 거짓 교사들과 논쟁을 하게 될 때 사도 바울은 영원히 결론이 나지 않는다는 것을 그의 경험을 통해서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 그들과 아, 거짓된 그런 그 교사들과 어떤 율법적인 그런 성경적인 율, 그 토론에서 토론을 더 이상 하지 말고 그들을 멀리하라라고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율법주의에 빠진 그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들에 맞게 그것을 논리적으로 요약해서 또 그것만 훈련해서 끝없는 논쟁과 헛된 이야기로 사람들을 혼미하게 하고 진리에 다가서지 못하게 한다는 것이죠. 지금 이단과 사이비들과 똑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뭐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아, 그런 사람들을 한두 번 훈계함으로 아, 구원에 들어올 수 있는 기회는 줄 수 있지만 그래도 말을 듣지 않거든 그 사람들을 아예 멀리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다 라는 것을 가르치고 있고 지금도 그 가르침이 실제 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거짓 교사들, 네, 진리에 다가서는 것이 아니라 끝없는 그런 율법과 그런 의미 없는 논쟁으로 또 사람들을 혼란하게 하고 자신에게, 자신에게 이익을 줄 수 있는 그런, 그런 악한 그 사람들의 본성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십일 절에 이러한 사람은 내가 아는 것 같이 부패하여 스스로 정죄한 자로서 죄를 짓느니라. 네. 그런 사람들이 어떤 다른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그런 율법의 비밀을 뭐 깨닫게 해준다는 그런 사람들이 혹할 만한 그런 이야기를 통해서 자꾸 사람들을 꼬운다는, 꼬이게 한다는 것이죠. 아, 그 십일 절에 나오는 그 부패하고 스스로 정죄하고 아, 죄를 짓는 결과를 가지고 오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은 아까 팔 절 말씀에서 구원의 결과로서 이야기한 모든 사람들에게 유익하게 하고 아름다웠게 교회가 세워지는 것과는 완전히 반대, 정반대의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는 것이죠. 그것을 깨닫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주님도 이제 그 사람을 알려면 열매를 봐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듯이 정말 우리가 삶 가운데 선한 열매가 맺히는가를 항상 주목해야 되고 우리가 뭐 정확히 판단하고 뭐 분석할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그 사람의 삶을 통해서 또 열매를 통해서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거꾸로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 그런 선한 열매가 맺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우리가 또 깨달을 수 있는 그런 교훈을 얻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삶의 열매를 통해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말뿐만이 아니라 삶으로 전해야 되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정말 우리 더세움 공동체에 속한 모든 더세움 가족들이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해서 선한 열매들을 많이 맺어갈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소망하고 그런 이천이십이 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제 마지막 인사, 우리 디도서를 마무리하는 그런 말입니다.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에서 개인적인 이야기들, 또 마지막으로 디도에게 또 그레데 그 교회에게 당부하는 말씀들을 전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 그 나오는 두 사람의 이름이 있는데요. 아데마와 두기고가 있습니다. 아, 사도 바울이 아, 이 아데마나 두기고 중에 한 명을 이제 아, 그레데 섬으로 또 파송을 이제 할 계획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데마나 두기고 중에 한 명을 이제 네가 있는 곳으로 보낼 테니까 그 그레데 교회를 계속해서 너의 뒤를 이어서 섬기게 하고 또 얼마 동안은 동역하고 그리고 나서 니고볼리로 어, 오라. 거기서 내가 이제 겨울을 지낼 예정인데 그곳에 와서 함께 또 동역하자는 이야기를 전합니다. 아, 이 두 명 중에 한 명이 이제 그레데 섬으로 파송이 됐는데, 아, 디도서에서는 확인할 수 없지만 그 다른 곳에 있는 말씀, 그 디모데 후서의 사 장의 말씀 보면 그 사 장 그 마무리하면서 그, 어, 디모데 후서 사 장도 이제 마지막 당부가 기록된 그 개인적인 내용이죠. 아, 거기서 그 바울이 두기고를 이제 에베소로 보낸다라는 사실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 아무래도 이제 아데마가 그레데로 가게 되지 않았나 그런 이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두기고가 에베소로 갔기 때문에 또 바울이 이제 아데마나 두기고 중에 한 명을 보낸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근데 정확히 이제 아데마가 갔는지는 모르겠어요. 그것까지는 나오진 않기 때문에. 그러나 아, 두기고가 이제 에베소로 간 그 정황을 볼 때 아마 아데마라는 그 또 바울의 동역자가 이제 그레데 섬으로 가서 디도와 함께 또 동역하고 또 디도가 이제 니고볼리로 가게 되는 그런 일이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아, 십삼 절에 율법 교사였던 세나와 아볼로를 먼저 이제 보낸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 세나와 아볼로가 이 디도서 편지를 가지고 그레데 섬으로 이제 먼저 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이 디도서라는 이 서신을 디도에게 전달해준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제 그레데 교회 공동체에 들어가서 또 디도에게 또 교육을 받게 되고, 어, 바울이 전한 내용들을 더 자세하게 전하는 그런 바울의 동역자로서 활동을 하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보면 또 이 우리 사람들, 그러니까 뭐 세나와 아볼로, 어, 이 사람들도 어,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 어, 좋은 일에 그러니까 교육하라는 것이죠. 같이 동역할 수 있도록 가르치고 동역하라, 그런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십오 절에서 이제 인사를 나누죠. 나와 함께 있는 자가 다 내게 문안하니 믿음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너도 문안하라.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소망하는 그런 말로 인사로 이 디도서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디도서의 말씀을 같이 아, 목회서신의 말씀을 같이 이제 쭉 아, 나누었는데요. 아, 목회서신을 통해서 우리가, 아, 우리가 처한 상황, 아, 하나님의 말씀이 그 시대에 있었던 말씀으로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장에서 우리의 삶 가운데 살아 역사하는 그런 말씀이 될 수 있기를 먼저 소원하고, 아, 이 바울이 디모데전서 후서와 또 디도서를 통해서 그 에베소 교회와 아, 그레데 교회에 아, 전하는 그러한 그런 하나님의 그런 마음들, 그런 메시지들이 우리 더세움교회 안에 전달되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건강한 교회로 세워지고, 어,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거듭나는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우리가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아, 원합니다. 우리 같이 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이 더욱더 풍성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이 수요 성경 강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더욱더 깊어지고 넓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일 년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하게 하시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이 년 모든 것이 회복될 수 있는 귀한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더세움교회가 더욱더 부흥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양적으로 질적으로 크게 부흥하며 성장할 수 있는, 성숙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A thousand times I failed, still your mercy remains. And should I stumble again, still I'm caught in your grace, everlasting. Your light will shine. Will above all else, my purpose remains. The art of losing myself in bringing you praise, everlasting. Your light will shine when all else fades, never ending.
Yeah. My heart and my soul, I give you control. Consume me from the inside out, Lord. Let justice and praise become my embrace. To love you from the inside out. We sing with one voice. You're well above all else. My purpose remains the art of losing myself in bringing you praise everlasting. Your light will shine when all else fades, never ending. Your glory goes beyond all things. Yeah. In my heart, in my soul, but I give you control. Consume me from the inside out, Lord. Let justice and praise become my embrace. To love you from the inside out, everlasting. Your light will shine when all else fades, never ending. Your glory goes beyond all things, and the cry of my heart is to bring you praise from the inside out. Lord, my soul cries out. Cry out to you. My heart and my soul. Let justice and praise become my embrace. To love you from the Inside out, everlasting, your light will shine when all else fades. Never ending, your glory goes beyond all things. And the cry of my heart is to bring you praise from the inside out of my soul. It cries out everlasting. Your light will shine when all else fades. Never ending. Your glory goes beyond all things. And the cry of my heart is to bring you praise from the inside out of my soul. It cries out from the inside out of my soul. It cries out to you.